낮과 밤에는요 안 계셔요. 거기에 안 계셔요. 밤에만 어쩌다가 한번 나와서 계시는가 봐요. 근데 새벽에는 밤에 가서 거기서 그 큰 강대상 있잖아요. 목사들이 여기 소강석에 설교하는데 큰 강대상 거기서 주무시고 새벽에 안 가시고 거기서 설교를 듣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다 듣고 나서 김명서 목사를 기억해가지고요. 제가 그때부터 거기에 유일하게 전임 강사가 돼가지고요. 한 달에 한 번씩 매달 올라서 제가 집회해가지고 그때 이십 명, 삼십 명도 모일 듯 말 듯 하는데 칠십 명까지 모여진 역사가 그때 설악산 미랄관에 일어났습니다. 지금 원장님 연세가 많아지고 이제 뭐, 에, 은퇴가 돼갖고 그렇게 계시지만은 저 정말 그때로부터 제가 어, 우리 목사님이 가는 곳마다 저한테 항상 목사님은 홈런 친다. 김명서 목사 홈런 친다. 그래서 저는 가는 곳마다 그때마다 이제 집회가 열려가지고, 에, 그때부터 또 미국에 집회가 열려가지고, 에, 한 팔 년을 제가 비행기, 비행기 두 달에 세 달에 한 번씩 집회를 뉴욕, 샌디에고, 엘에이 이런 데를 정말 이 전라도 해남군 해남 내살 사백십팔 번지 촌놈 중에 촌놈이에요. 아, 이 복음을 가지고 제가 세계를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까지 전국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가지고, 에, 집회를 하면서 특별히 저는 말씀의 비밀을 열었는데요. 사실 제가 이 짤막한 시간에 여러분에게 잠깐 특별히 목사님한테 제가 설교하는 건 제일 어려워요. 어려운 게 왜 어렵냐? 제가 설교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목사님들이 가면은 거의 목사님들 설교를 안 들어요. <laughs> 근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참 제가 굉장히 저 아주 그 훌륭하신 분들이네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 주도 사실 가장 바쁜 주간인데 제가 주간을 집회를 해가지고 동두천에서 우리 주간에 집회를 동두천 우리 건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전국에서 오신 분들이 모여서 집회를 언제부터 하냐면 제가 학원을 건물 사가지고 거기 크게 줘서 학원을 하고 있는데 그 학원이, 예, 그 건물 학원이, 예, 수요일부터, 예, 이제 그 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토요일까지 집회를 하기로 해서 마침 이 한 주간 월요일 날 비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목사님 아, 유월 달인가 그때, 에, 말씀하시길래 제가 팔월 그때 첫째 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에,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만남을 갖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목사는 혀의 권세가요 정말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온 뒤로부터요 정말 말의 권세가 있었어요. 아니, 말의 권세가 아니라 생각에 넘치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네.
제가 이 집회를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고등학교 때부터 제게 이제 하나님 이 주의 종을 택함을 받아서 제가 그 길을 계속 가게 됐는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하나님이 은사적으로 역사를 했어요. 예, 정말 엎드려 밤에 철야하고 그러면 비몽사몽에 하나님께서 그 보여주고요. 그리고 방언도 그때부터 통변까지도 왔어요. 예, 지금 저기 이렇게 있는 분이 예, <laughs> 제 와이프인데요. 고등학교 때 만났던 사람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열렬하게 저 여자를 본 순간 내가 사모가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교회를 가면은